지금부터 이 장소를 party place로 만들 건데요. 바비큐 전부 하고 싶은 사람들 댓글에 오천자로 사연 남기시고요. 시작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파티 테이블. 얼마냐면
얼굴이 씨.
선크림 안 발랐는데? 햇빛이 얼굴 새까매지기 직전인데요.
그, 안 돼.
그리고 여기 바닥이 얼어있는데 이것도 그라인더로 싹 갈아가지고 내가 플랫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죠. 얼마냐면 비밀이니까 알아서 보시고요. 설명서를 안에 넣어놨군.
오! 오빠. 됐나? 안 되는데?
만듦새가 최상급 디테일을 자랑하는군요. 구십 킬로그램짜리니까 구십 킬로그램 이상 되는 사람 여기 올라가면은 자세 지리게 된다고 볼 수도 있겠죠. 오, 이런 것도 있어. 음, 어, 여기에 페라리 람보르기니 내가 내가 말했죠. 페라리 힘 받았으니 커튼 쳐볼까. 이것도 쿠팡에서 산 건데요.
바로 이건데요.
궁금한 사람은 눌러가지고 누르면은 저한테 돈 들어옵니다. 이거는 타프 전용 기둥이 아니고 제가 쇠 막대기로 샀는데 여러분들은 전용 그걸로 사든 저를 보고 따라 하든 키보다 크다.
오늘 안에 할 수 있을까?
절대 저를 보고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세요.
조심해. <laughs>
준비됐나? 보이시죠? 잘 되지도 않군요. 그럴 때는 드릴로 뚫어버리면 되는데요. 여기 구멍을 뚫어서 여기랑 여기다가 밧줄을 묶을 거야.
어. 어. 팔이야, 저거?
날아가겠지?
다리가 막 떨려.
이걸로 과연 뚫릴 것인가?
끄떡없는데?
그래도 얘는 뾰족해.
이거는?
파였어.
가능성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 보이는데요.
구멍이 커졌어. 거의 다 뚫렸다.
이 정도면 되지 않아?
그래, 이게
안 들어가? 어떡해. 어떡하냐? 그거 써야 돼, 이거 하려면?
이렇게 마름모로 써다.
오.
잘 썰린다.
한번 볼까? 그게 낫다.
대왕 배터리 이십일 볼트로 썰면은 십 초 만에 다 썰리는 거 궁금하죠? 이제 이렇게 그냥 밧줄을 묶으면은 날카로워서 썰리니까 다듬어 주는 거다. 이렇게 했는데도 다 썰렸다. 흔들어 흔들어. 여기다 이제 밧줄 묶어가지고 묶어볼까? 이렇게 묶어가지고 매듭법 유튜브 찾아보겠습니다. 이거는 앞뒤가 없는 타입이라고 인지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철제 반도라다가 반도 여기다가 네 개 박으면은 사기통이죠. 태권도 다니셨죠, 여러분들? 내가 태권도 거무띠입니다.
태권도 플로우 검은 띠 니들은 품띠.
허! 아까도 이렇게 했나?
이거 그냥 묶는 거잖아, 여러 번.
음, 누가 이런 거를 하자 그래가지고.
<laughs>
태권도 플로우 검은 띠 니들은 품띠.
고정 매듭 다 필요 없다. <laughs> 이걸 누가 이겨?
오 미터, 삼 미터짜리입니다.
짧은데요?
아이씨.
<laughs> 아니, 자로 안 쟀어?
어.
아, 진짜. 몇 메단지 자로 안 재고 주문했다고요? 어쩜 좋죠?
좀 작더라도 한번 달아보도록 하죠. 이렇게 테이프 가지고 칭칭 감으면 엄청 튼튼하겠죠. 더 좋은 방법을 알고 있는 사람은 댓글에 당장 알려주는 게 좋을 겁니다.
됐다.
어디 윗집에서 이거 뼈 따고 해가지고 떨어지지도 않는데요. 오, 떨어졌다. 아, 아. 누가 먹고 이거 했니? 고발 조치 들어가 보도록 하죠. 엄청 무거워.
좆됐군요 지금. 안 되겠군요. 휘었어. 기둥이 휘었다고 해서 기죽지 마십시오. 살다 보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군요. 살다 보면 휘어 있을 때도 있고 똑바로 쓸 때도 있는 법이지요. 테이프로 칭칭 감아가지고 제대로 쓰게 만들어 놓으면은 저 파리 상태에서 보고도 깜짝 놀라겠죠. 보이시죠? 이 똑바로 선 모습 자신감 회복시켜보도록 하죠. 음, 아, 아. 완전히 뭐 망했군요 이거. 오, <laughs> 보인다. Yes. 제가 미델 나와가지고 역시 퀄리티 지리는군요. 자, 이제 여기가 문제인데요. 여기가 이렇게 축 처져가지고 머리통이 여기 닿는단 말이죠. 이제 이 하이 글로시 엄청나게 큰 물통에다가 이십오 킬로그램 시멘트 공구리 봉 박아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걸면 되겠죠. 거기다가 이 식물도 왔는데요. 엄청 많이 샀다. 이것도 있는데요. 정말 이런 야식꾸리한 게 있는 줄 몰랐는데 알리에서 저를 속였군요. 이 캔버스 탑에 그려진 포로쉐 사진 집에 전부 걸어보도록 하죠. 오, 물만 부어 사용 테스트. 오른쪽으로 당기세요. 당긴다. 오, 벌써 새까만 거로 나오는데 개 조졌군요. 비라도 왔다가네 여기에 남은 가루랑 붙어가지고 식탁 시멘트 식탁 개 튼튼해지면은 뭔지 아십니까? 노출 콘크리트 마루타 같은 건 없다. 바로 하이 글로시 물통 우리 집과 한 몸이 되게 돼 생겼군. 아, 정말 튼튼하군요. 이게 언제 깨진 거지? 나오지도 않군요. 아, 씨, 개무겁네 이거. 아, 어우, 누가 이런 거를 시작하자고 프로젝트를 한 거죠. 잡아다가 감옥에 보내야겠고. 아, 아.
아, 아. 물과 가루의 비율도 중요한데 그거는 아직 찾아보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달아주면은 그걸로 비율로 섞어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죠. 저는 일단은 그냥 만들겠습니다. 여기다가 테이프 한번 붙이는 게 좋겠군요. 바로 이건데요. 붙지도 않고만 그래. 이렇게 하면 되겠죠. 돌이킬 수 없는 짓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군요. 이쪽에서 섞어가지고 보내줘야 되는데, 아, 좆된 것 같은데요. 비율 맞추기 정말 어렵군요. 여러분들 이런 걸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완벽한 비율이고요. 이렇게 가루가 살짝 보이는 이 정도 농도로 맞춰줘야지 공구리가 십칠 점 오 대 구 점 오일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붙이면 되겠죠. 그리고 이 구-, 기둥을 꽂을 때는 수직이 정말 중요한데요. 수직 맞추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죠. 수직 맞추는 방법은 저기 다른 건물들이랑 이렇게 봐가지고 건물인지 기둥인지 구분이 안 가면은 성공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렇게 건물이랑 이게 휘어 있으면 안 되는 거고, 딱 이렇게 맞춰주면은 간혹 가다 보면은 휘어 있는 건물이 하나씩 섞여 있을 때도 있으니까 주의.
자, 이거는 뭐냐면 바로
집에 있는 쓰레기통인데요. 이거는 원래가 회멘트 색깔이어가지고 이성용으로 잠깐 사용하고 다시 갖다 놓으면은 아무도 못 들키지 않게 바로 갖다 놓으면 되겠죠. 경고 메시지입니다. 절대 이딴 짓은 버리고 시작하지 마십시오. 너무 힘드네요.
하지만 엄청 재밌겠죠.
대드라이버에 묻는 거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왜냐, 여기다 섞으면은 다시 리프레시 되니까 말이죠.
고객님 주문하신 아이스 카페 라떼 나왔습니다.
대드라이버보다는 이 나무 주걱, 이거 옛날에 베놈 뗄 때 썼던 유물인데요. 이거 가지고 섞는 게 좋겠습니다.
느낌 지리는군요.
여러분들 해보고 싶죠? 물을 너무 많이 부었더니 이거 뭐죠 이거? 이 새끼들이 이거 나한테 뭉쳐버렸다니. 아, 이거 정말 위험한 작업이군요.
이렇게 가루로 된 거 대다가는 바로 부실공사 돼가지고 무너질 수도 있는 겁니까 아닙니까? 아, 큰일이군요.
빠데도 모자라서 이제는 손에 시멘트까지 발라보는군요. 벌써 손이 딱딱하게 굳어가는데 이거 손 씻으면 없어지는 거겠죠. 자, 이제 농도가 맞아가는 것 같습니다. 정말 맛있게 생겼군요. 이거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건지 아십니까? 바로 롱스톤 되는 겁니다. 롱스톤 아시죠?
저처럼 공구 년생 친구들은 이런 롱스톤이 뭔지도 잘 모르고 천진난만한 표정을 짓고는 이 유튜브 영상을 보고 있곤 하는데요. 이 롱스톤들 하나하나씩 깨 부숴주지 않으면 전부 부실 공사로 이 공든 탑이 전부 무너지게 되는 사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슬라임 영상만 보지 말고 이런 시멘트 영상, 어우 쉣, 쫓겨나게 생겼군요. 그럼 이렇게 빠르게 돌리는 수밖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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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에 튀김. 여기다가 닦으면 되는군요. 아, 이런 방법이. 아, 아, 바로 깨끗해져 버린 손. 점점 많아지는데요. 쿡쿡 찌르는 권법으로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건물 지을 때마다 전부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여러분들 만약에 집 짓고 싶으면 이렇게 쿡쿡 찌르면은 건물 튼튼하게 보강, 비틀림 강성 삼 뉴턴 미터 한 번 찌를 때마다 추가니까 삼, 육, 구, 십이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도 되는데 말이죠.
어? 여러분들은 스파게티를 먹어본 적 있으십니까? 이 정도면은 그 릴스에 나오는 시멘트 바르는 사람들처럼 촥, 촥, 촥 바를 수 있겠죠? 갖다 부어볼까? 집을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이게 바로 삼십 년 경력 고구리 시멘트 비율 전문가의 압축비로 만든 완벽 수직 기둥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제 이대로 이십사 시간 붙여주면 됩니다.
불안하면은 이런 걸로 갖다 받쳐놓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쓰러지지 않겠죠.
균형이 딱 맞군요.
집이 점점 쓰레기통이 되고 있군요.
절대 죽지 않은 무적의 주걱. 다이소 천 원짜리인데
엄청 좋군요. 자, 이렇게 닦아놓으면 아무도 모르겠죠. 아, 아, 새 것과도 같군데.
자, 말리는 동안 뭘 할 거냐면은
바로 이것들인데요.
제가 또 이렇게 환경을 사랑하기 때문에 산소를 많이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식물들이 우리 베란다에도 필요하게 마련인데요. 더 많은 산소는 더 많은 연료량, 그리고 폭발력. 그는 시속 삼백오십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다는 뜻이겠죠. 이걸로 됐다. 자, 이 파릇파릇하고 산소 nitrous oxygen 육십 마력씩 올라가는 산소 공급 터바인 에이치케이에스 장착 완료했고요. 저는 살아있는 생명을 존중하기 때문에 이 플라스틱으로 만든 식물들, 그리고 여기에는 실제로 식물도 자라고 있는데 이거 알고 계셨습니까?
여기에도 정글이 탄생하고 있군요.
그리고 혹시나 발생하게 될 골치 아픈 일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정도의 비주얼 퀄리티는 문제를 덮어 숨기려 하기보다 꼭 이런 안전장치를 달아주는 것이 좋겠죠. 그렇지 못했을 경우에는 참혹한 결말을 기대하는 게 좋을 겁니다. 이제 여기 앉아가지고 바비큐 파티 할 때도 쌈채소 제공받을 수 있겠죠.
또 여기 집 타일도 다 착살이 나가지고 이거 여기다 따로 빼놨는데요. 아, 여기 남은 시멘트를 이용해 가지고 한번 붙여보도록 하죠.
이렇게 한 일주일 지난 커피가 있으면은 그거 가지고 아, 시멘트로 이게 스틱도 있어가지고 이걸로 저으면 되는데요.
빨대가 막혀버렸는데요.
오! 원래 작업을 하다 보면은 예상치 못한 일들이 발생하기 마련이죠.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이 디퍼런셜, 용접 디퍼런셜을 가지고 아이고, 집이 완전히 개판이군요. 아주 납작해졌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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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는 다음 사람들이 알아서 하시고요.
Two-door Mercedes, three hundred kicks.
비가 오려고 하는데요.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거는 처음 써보는데요.
테라스 청소는 어떻게 하냐고요? 비가 오면은 저절로 청소가 되고 부품들도 녹쓰는데 기분 내려고 한번 청소 밀어볼까요? 얼마나 깨끗해지는지 켈슨 세차건 실력 봐보도록 하죠. 벽에다가 퐁퐁 발라가지고 설거지 시켜주면은 이따가 벽에다가 엄청 멋있는 거 붙일 건데요.
됐다. 이 삼각 돛담배 모양으로 엮어주면은 아주 튼튼하군요. 아, 아, 아. 머리도 너무 자라가지고 보레봉 헤어 가서 간지 작살나군요.
두꺼운 거야? 막 붙여도 될 것 같은데? 비 오면 어떡하려고.
젖어서 떨어질라나 무거워서?
어. 어딜 붙이나 비슷해.
기울었네?
여러분은 이 노래를 아십니까? 스트레이 노래 개종가 하나 알려드릴까요? 야, 이런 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해줄 말이 있어.
일부러 이렇게 한 거야?
이렇게 됐어.
어디다 붙이지? 여기?
정말 지리는군요. 삐뚤었네? 왜 말 안 했지?
대각선으로 봐서 몰랐어. 삐뚤은데? 떨어지겠구만. 뭐 쉽게 떨어지겠는데?
시간 지나면은 이게 개튼튼해져.
아, 그런가?
이번에 가장 중요한 사진이고 중요한 위치인데요. 바로 이 네로디로 자석으로, 이게 저의 드림 카인데요. 돈 벌러 나갈 때마다 이 차를 향해서 나가는 겁니다. 이 차를 사는 날은 이천삼십일 년 유월 이십오일 내 생일날 살 건데요. 그때 보자고. 자, 이제 파티 테라스 완성됐군요. 예쁜 조명도 리모컨도 되는 거여가지고 진짜 개꿀 맨날 쓰는데요. 예약 꺼지는 시스템도 있고요. 친구들 전부 불러가지고 놀아볼까?
와, 와, 집이 집이 아주 예술적.
기어 넣었어?
오, 브이알.
와, 와,
끝내주는 스피커. 와, 지리네. 근데 이걸.
다른 게임 할 수 있다.
음, 다 할 수 있지.
브이알 카페? 리스닝 파티. 거의 뭐 불쇼를.
카니보 식단을 먹으면 힘이 잘 나가지고 랩 타임 삼 초씩 그냥 줄어버리는데요. 우성이는 먹은 다음에 몇 초나 주는지 한번 먹여보도록 하죠.
그래서 오픈카가 아니잖아.
아, 오늘 정말 힘들었군요. 영상도 너무 길고 저때로 시간을 돌린다면은 이걸 다시 할 거냐고요. 대답이 쉽사리 나오지 않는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박으시고요. 그럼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